어, 제가 지난 어, 목사님 산기도 가셨을 때에 그, 그때 목소리가 진짜 너무 불편했었어요. 제가 듣기에도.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영상을 다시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혜은이 자매하고 하는 얘기가 누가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내가 찬송 부르는 그 소리를 듣고 혹시 시험 대상이다라고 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저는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묵히 지금까지 왔지만 듣는 모든 성도들의 불편함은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 이연복 집사님이 감기, 감기 걸리셨어요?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오래됐습니다. 그랬더니 뭐 뭐 드세요. <laughs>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그런 적이 있는데 지금 오늘 어, 저는 솔직히 이 자리에 설 때마다 고민이 많이 돼요. 이 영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라고 하셨, 하, 저에게 직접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저에게, 저에게 그런 믿음의 마음을 주셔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래서 어쨌든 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나사로와 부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에, 여기에 너무 대조적이지요. 부자는 너무 많아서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면서 아주 최고의 멋진 삶을 살았다. 근데 나사로는 너무너무 없어서 부자의 대문에 누워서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고 또 헌데가 나서 알았지만 누가 돌보는 사람이 없어서 그 헌데를 개들이 핥았다라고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극과 극의 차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무슨 생각을 해봤냐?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멘이죠? 좀 큰 소리로 아멘 해보세요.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멘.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집사니까, 나는 권사니까 이런 직분 자랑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 저희 목사님 목사 임직 때에 무슨 소리를 많이 들었냐면, 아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목사님에게는 이제 직접 말씀드릴 시간이 뭐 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그런 인사를 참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 축하드립니다라고 하는 그 말이 얼마나 마음의 부담으로 왔는지, 물론 세상에서 직장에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물론 축하할 일이지요. 근데 그만큼 책임은 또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전도사 때에는 실수를 해도 아, 전도사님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목사 임직 딱 하고 나면 어, 목사님이 왜 그래? 이렇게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사회에서 책임이 주어지든지 아니면 교회에서 어떤 직분이. 그래서 저는 어, 권, 집사님이었다가 권사 취임을 받게 된 분이 잘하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한테 많은 사람들이 막 꽃다발을 주고 뭐 선물을 준비를 해서 주고 하면서 이제 저희 이제 천국 가신 신권사님 권사 취임 받을 때의 일이었어요. 그냥 막 꽃다발을 주고 막 선물을 주고 그러면서 아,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막 이러는데, 제가 순간 스쳐가는 생각이 뭐냐 하면 이건 축하받을 일이 아닌데 그만큼 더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책임이 커지는 건데, 그만큼 십자가가 무거워지는 건데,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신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그래서 아, 이건 축하할 일이 아니라 십자가 져야 되는 일인데, 그래서 제가 어, 저희 목사님이 이제 그 전국 기독교 아니 전국 지역 청년합회 회장으로 연임이 됐다는 그 소리를 듣고 무슨 생각이 스쳐 지나갔냐면, 무슨 찬송가가 어, 아, 그 왜 골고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그 찬송이 너무너무 마음에 와 닿았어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목사님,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목사님은 물론 그렇게 받아들이시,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 하셨겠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하지만 성경적으로 볼 때에 이것은 그만큼 십자가이고 그만큼 책임이 무거워지고 그런 것을 생각을 하게 되어졌는데, 직분이 구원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진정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믿음으로 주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 구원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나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저에게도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참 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젯밤에 자다가 갑자기 막 생각이 나서 이제 나와서 거실에서 막 핸드폰에다가 이제 메모를 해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다 천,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져 무너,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와 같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자와 같다 그랬어요. 그럼 반석 위에 지, 집을 지은 자는 반석 위에 지었기 때문에 바람이 불고 뭐 창수가 나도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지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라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내가 살아있다고 마냥 좋아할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서 부유해서 주님이 필요함을 느끼지 못하고 재능이 많아서 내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어서 주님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고 또 지식이 많아서 세상에서 지위를 누리면서 살 수 있어서 주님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능이 많아서 나는 인기를 누리면서 살 수 있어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라도 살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이 부러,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나사로처럼 가진 것이 없고 누리는 것이 없어도 예수님이 계시기에 난 행복해. 이러한 마음의 고백이 있는 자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가? 이 생에서 나사로는 누가 돌보는 사람이 없어서 외롭고 고통 중에 버림받은 삶을 살다가 죽었는데, 그러나 반면에 부자는 날마다 호화로이 즐기면서 살다가 죽었는데 얼마나 살았는지 그 나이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았지만 영원에 비하면 아주 짧은 생이지만 천국과 지옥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나사로는 비록 고통 중에 살다가 죽었지만 그가 죽을 때 천사들이 와서 그를 받들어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그 이후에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으면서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봤습니다. 근데 이 부자가 나사로의, 나사로의 그 평온한 모습, 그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 품에 안겼으니까, 천국에 갔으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평안하겠습니까? 근데 그 나사로를 보면서 뭐라고 아브라함에게 얘기를 하냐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그가 살아있을 때에는 이 말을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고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고 그러면서 살았는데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자기가 살았을 때에는 이 나사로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자기가 정작 죽어서 지옥의 고통 속에 그 불 가운데서 고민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한 그 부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그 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얼마나 뜨겁고 고통스러우면 나사로에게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사로를 살려서 내 아버지 집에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에게 증거하게 하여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지만 두 가지 다 거절을 당했습니다. 첫 번째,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이것은 아브라함이 뭐라고 거절을 했냐 하면, 너와 나 있는 곳은 큰 구렁이 있어 여기서 건너갈 수도 없고 거기서 건너올 수도 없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요. 그리고 두 번째, 그럼 나사로를 살려서 내 아버지 집에 형제 다섯이 있으니까 그들에게 증거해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했을 때에 그때도 아브라함은 거절을 했는데 뭐라고 거절했냐 하면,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 부자는 생각할 때에 나사로가 천국에 갔다가 살아서 돌아가서 세상에 가서 그 자기 형제 다섯, 다섯이 예수를 안 믿는데 그들에게 자기가 당하는 이 불꽃 속에서의 이 고통을 전해서 그들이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아브라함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들에게도 듣지 않으면 죽었다가 산 자가 있을지라도 그들의 권함을 받지 않는다. 철저히 두 번의 거절을 당합니다. 이 부자가 나를 긍휼히 여기사, 자기를 긍휼히 여겨달래요, 아브라함에게. 그렇지만 두 가지 다 거절을 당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반드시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에 긍휼히 여기는 그러한 바람을 기도해야 됩니다. 저는 요즘 어, 너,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하나님 앞에 죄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울면서 기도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 또 안타까운 마음이 뭐 때문에 들었냐 하면, 우리 자녀들이 세상 일 때문에 바빠서 철저히 주의를 지키지 못할 때가 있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그리고 저희들이 지옥 가서 그 고통을 받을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괴로워서 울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 제가 자녀들을 철저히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시키지 못하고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 주지 못해서 저희들이 철저히 주의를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괴로워서 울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처음엔 이제 시작은 우리 자녀들 기도예요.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이제 우리 성도, 성도들의 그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고 있는데 저희들 저렇게 살다가 주님 부르시면 어디 가겠습니까? 하나님, 저희들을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우리 모든 우리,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처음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이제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모두의 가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면서 저는 뭐라고 기도를 하느냐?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 긍휼을 베푸사 우리 모두가 다 예수 믿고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구원의 복된 삶을 살다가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물론 출세하는 것도 중요하지요. 그리고 재물이 많아서 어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인생의 다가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기 때문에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더구나 이제 우리 손주들을 생각하면 앞으로 이 세대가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는데 저들이 그 달라지는 그 상황에서 정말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 있을지 이것이 얼마나 염려가 되어지는지 몰라요. 뭐 지금도 정말 많은 그 이단들이 오히려 기독교보다 더 적극적이고 더 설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파요. 저 이제 우리 원집사님은 하기야 그쪽 꽃 상가 앞에 차를 세우고 꽃을 사, 사서 이제 가지고 오시니까 잘 모르겠지만 창동역 그 광장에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뭐, 뭐 아무튼 뭐 진리교 이름 들어보지도 못한 그러한 그 이단들이 얼마나 열심히 전도를 하는지 몰라요. 책자를 주고 신문을 나눠주면서 막 전도를 해요.
잠깐만 얘기 좀 하고 가자고 막 붙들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이제 뿌리치면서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 그럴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들의 그 열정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나는 정말 진리 되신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가 왜 그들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지 못하고 왜 전도를 하지 못할까? 이러한 생각이 내 마음을 무겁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는 것 거절하고 갈 때도 있고 참 많습니다. 그런 일들이. 근데 우리가 정말 주님 오실 때가 어떤 분이 그런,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이 이제 정말 예수님이 오시기 열두 시, 열두 시에 오 분 전이다. 그러니까 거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라고 그렇게 이제 시간을, 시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어봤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보면 예수님 오실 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가 좀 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정말 부르짖는 그 기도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있어져야 되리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으로 만족하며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가? 오직 우리를 또 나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을 참고 이기신 예수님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소망이 넘쳐나시는 그러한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정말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정말 이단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담대함이 또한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